이웃은 자기 모습을 비춰주는 거울이다. 여러분들은 어떤 모습인가요?
햇살이 오늘도 나를 감싸며 살아있음.
앞서 저희가 이런 말들 전해드렸는데요. 거울에 비친 여러분들의 모습에 놀라셨나요?
최근 부천시에서는 행정동 통합과 뉴타운으로 많이 어수선하죠. 그럴 때일수록 우리 옆집 정팔이는 잘 지내고 있는지, 우리 윗집 덕선이는 잘 지내고 있는지 이웃집 안부를 물어보는 것은 어떨까요?
그래서 부천 종합사회복지관에서 준비했습니다.
부천 라디오!
부천 먼저 부천 종합사회복지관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부천 종합사회복지관에서는 지역 주민과 함께 소통하는 주민 참여 복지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그중 하나가 부천 라디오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부천 라디오의 맹경진,
조용찬입니다.
부천 라디오는 여러분들의 목소리를 직접 대변해주고 지역사회의 소식을 전해주며 청취 대상 지역주민의 공동체 의식을 증진하는 목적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참여 방법은 기관 방문, 홈페이지 접수, 복지관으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전화번호는 공삼이 삼사구 삼일공공으로 전화주세요. 궁금하신 점은 홈페이지 공지사항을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아하! 부천 라디오의 식구를 찾고 있어요. 내가 라디오에 관심이 있다. 내가 한번 말을 해보겠다. 그렇다면 두서없이 저희에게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어느덧 마칠 시간이 되었는데요.
아...
본 방송이 기대되지 않으신가요? 여러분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한 걸음 한 걸음 발걸음도 가볍게 그댈 향해 걸어가는 나의 하루.